자, 그렇다면 이걸 좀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확대해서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세포가 있다고 그러면, osteocyte가 있다고 그러면 osteocyte가 딱 은둔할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주변부에는 콜라겐하고 미네랄을 쌓지 않고, 콜라겐하고 미네랄을 쌓지 않고 바깥의 부분에 결국 자기가 갇혀버린 현상인데, 뭐 이렇게 봐야, 그리고 이런 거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 미운 오리 새끼인가요? 보면 뭐 이렇게 자꾸 추워지니까 오리가, 미운 오리 새끼 맞나? 근데 하여튼 추워지니까 오리가 헤엄을 치니까, 헤엄을 치다 보면 자꾸 옆에서 이제 얼음이 오는 거예요. 이게 오리가 있다. 오리가 헤엄을 치는데, 얼음이 자꾸 와가지고 원래는 요만큼이 아직도 그래도 물이었는데 점점 더 얼어붙고 점점 더 얼어붙어서 결국 오리가 얼음 안에 갇히는 경우가 되더라. 꼭 그런 뭐 이런 경우죠. 얘들은 원리는 콜라겐과 미네랄 생산하는 게 osteoblast, osteocyte가. 근데 자꾸 이런 걸 생산을 해내다 보니까 자기가 만든 product, 생산품에 의해서 결국 ECM에 의해서 자기가 갇혀있는 꼴이 되더라. 그렇지만 옆에 세포하고는 연결돼 있더라. 연결돼서 뭔가 긴밀하게 자기들끼리는 뭔가 정보를 주고받더라. 옆에 세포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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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제가 그린 그림인데, 뭐 죄송합니다. 저 뭐 잘 그리지 못해서. 그래서 이거 뭐 핵이고, 이게 이제 cell body라고 치고, cell process라고 이렇게 보게 되겠죠. Cell process. 여기 이제 cell body. 이렇게 보게 되면, 요 가운데 cell body가 들어있는 부분을, 이거를 아까 누차 말씀드렸죠. lacuna라고 부른다. Lacuna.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이 cell process하고 이 bone하고 사이는 공간이 튜브 같은 형태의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겠죠. 튜브 같은 형태의 공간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마치 이렇게 튜브 같은 그 형태를 이루게 돼요. 조금 이게 이해를 편하게 이렇게 그냥 제가 그림을 그린 거지만 실제적으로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 마치 이렇게 튜브처럼 싸고 있는 부분. Process를. 그래서 이 부분을 부르기를 우리는 canaliculi 이렇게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Canaliculi, culi. 이게 복수형이 canalicula이고요. 단수형이 canaliculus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같은 경우는 약 150 나노메타, Diameter가. 이렇게 이제 세포가 들어가는 거는 이제 70 마이크로메타. 왜 우리가 그래서 microscope란 말을 쓰는 게 현미경이라는 건 세포, 그때서부터 현미경을 보게 됐잖아요. 아니죠. 세포를 보게 됐잖아요. 그래서 외우기 쉬운 게, 아니, 외운다기보다는 그래도, 현미경으로 보인다. Microscope로 보인다. 그러면 세포가 보이는 거고요. 세포. 근데 세포보다 더 작은 단위로 들어간다. 그렇게 되면 결국 마이크론 단위로도 모자라기 때문에 결국 나노 단위로 써야 되겠죠. 나노를 쓰게 되면 그래서 하나, 둘, 셋. 그러면 0.15 마이크로메타 정도 되나요? 맞죠? 0.15 마이크로메타 정도. 이제 마이크로보다 더 작아지면 이게 힘들어지죠. 그런데 예, 결국 그래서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 가운데에 cell body가 들어있는 부분, 그런 구멍, cell가 마치 구멍이 나 있는 것처럼. 그건 역설적인 표현이라고 그랬죠. 세포가 자기가 만들다 보니까 자기가 거기 갇혀 있어서 이게 마치 구멍처럼 보이지만 원래는 자기가 몸이 있는 부분 아니에요. 세포에 있는 부분, 이 부분을 갖다 cell body가 있는 부분, 이 부분을 lacuna. 그 다음에 옆에 cell process가 이어지는, cell process가 지나가는 어떤 튜브 같은 형태. 당연히 이제 옆에 세포하고 이렇게 결합되는 거죠. 옆에 canaliculus, 이 부분을 canaliculus라고 부른다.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0.1 마이크로메타 정도 된다. 그리고 0.1 마이크로메타 된다. 이렇게 보면 맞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 정도 해가지고 어떤 그 마이크로 단위, 그러니까 마크로에서 마이크로, 거시적에서 미시적까지는 한번 살펴보고 나노 단위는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원래 사진으로 들어오면 이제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되시나요? 딱딱한 뼈가 있고 성긴뼈가 있다. 딱딱한 뼈들은 원기둥으로 만들어져 있다. 원기둥의 이름은 osteon이다. 그렇죠? 이런 osteon 단위로 구조적인 단위인데 이런 것들이 여러 개가 계속 겹쳐 있는 원기둥이 있다 보니까 그걸 보고 우리는 딱딱한 뼈 또는 뼈다. 이렇게 딱딱한 뼈, 굳이 뭐 이제 저기 spongy bone도 되는 거지만 그걸 뼈라는 건 싸고 있는 막이 있다. 그 안에 지나가는 혈관은 Haversian canal 또는 옆으로 가는 그 Volkmann's canal, 또 periosteum도 두 겹으로 되어 있다. 그 두 겹 중에 이렇게 중고로 징박듯이 안으로 배겨 있는 fiber를 Sharpey's fiber라고 한다. 다시 osteon으로 와서 osteon은 어떻게 가운데가 혈관이 지나가고 그걸 이렇게 동심원적으로 싸고 있더라. 그죠? 이 동심원에 싸고 있는 거는 cell들이 결국 osteocyte들이 동심원적으로 배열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어떻게 자기들이 있는 구멍을 보고 lacuna라고 부르고, 그거는 cell process가 지나가는 거는 canaliculi. 그래서 canaliculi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형태, 동심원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형태, 이런 형태로 되어 있더라. 뼈라는 거는 그래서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 근데 그냥 한마디 첨부하고 싶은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마이크로 단위예요. 어떨 때 보면 이 canaliculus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크로도 0.1이었나요? 아까 그러니까 나노 단위까지 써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눈으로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인공뼈나 이런 거 선전할 때 보면, 뭐 거대한 구멍도 만들고 거기다 또 미세한 구멍도 만들어서 bone cell들이 들어가서 살기가 아주 좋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뭐 인공뼈 이렇게 말하면 여기다 내가 이렇게 커다란 구멍도 냈습니다. 여기다 조그만 구멍도 냈고요. 자, 그러니까 이게 자연고, 자연치가 자연고라고 너무 닮아서 요 안에 이제 뼈세포가 딱 들어가서요. 여기든 여기든 들어가가지고 잘 살게 됩니다. 요 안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선전을 하는데요. 저는 절대 이 말을 믿지 않는 게, 우리가 소라, 굴, 그다음에 전복. 우리가 잘 먹고 나서요. 이 소라 껍데기, 전복 껍데기 바다에다 다시 던져주면, 굴 껍데기 바다에다 던져주면, 그 소라 이 껍데기에 대해서 소라가 다시 들어가서 살던가요? 전복 껍데기를 던져주면 그 전복이 요 안에 들어가서 삽니까? 굴 껍데기를 던져주면 굴이 여기 들어가서 살아요? 여보세요. 너무 얼토당토 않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아, 근데 이게 깜빡 속는다니까요. 아니, 만약에 전복, 굴, 소라 껍데기 던져놓아 보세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아무것도 안 살아요. 모르죠. 집게라고 그러나요? 그 조그맣게 그런 거나 사용을 하죠. 어? 이게 우리말에, 이게 우리말인가요? 수주대토란 말이 있죠. 수주대토. 이게 이제 나무꾼이 어느 날 보니까 토끼가 뛰어가다가, 나무 밑둥에 가서 꽝 부딪혀가지고 죽었단 말이에요. 오호. 그래서 토끼 고기를 먹었다 이 말이죠. 나무 밑둥에 가서 토끼가 달려가다가 가서 꽝 부딪혀서 죽었어. 그래서 이 어리석은 사람이, 딱 여기 앉아가지고, 다음번 토끼 또 와야 오면 내가 잡아먹어야지 하고 내 기다렸다는 거 아니에요. 그 정신 나간 토끼니까 어쩌다 한번 부딪힌 것이 <laughs> 토끼가 여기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 가서 맨날 가서 이렇게 부딪혀서 죽습니까? 그렇게 해서 사냥을 하나요? 응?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laughs> 굴껍데기 이런 걸 넣어준다고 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어떤 생각이냐. 여름철에 보면 이제 매미가 매미 껍데기를 벗어놓고 자기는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런 데도 많죠. 또 무슨 저런 거, 뭐죠? 저기 랍스터나 뭐 이런 것들도 보면 자꾸 옷을 벗어요. 뭐 어렸을 때는 그 옷을 입다 딱딱한 옷을 입고 있다가 이제 종간적으로 크게 되면 이 옷을 벗어버리잖아요. 개도 그렇고. 그리고 야들야들한 보드라운 살이 나온 다음에 그 주변부가 가서 다시 딱딱해져요. 그래서 이게 벗어놓은 껍데기를 보고 있으면, 아유, 아깝게 이걸 왜 벗어놓고 갔지? 이걸 좀 재활용하면 좋을 텐데. 여름철에 보면 매미 껍데기들 이렇게 벗어놓은 것들 많이 있잖아요. 나무 밑둥이 가면.
어허, 이걸 좀 재활용하면 안 된다? 왜 이걸 굳이 벗어놓고 자기는 또 그 보드라운 몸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저걸 하는 거지? 아깝다, 너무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한번 벗은 껍데기는요, 절대 다시 재활용 안 합니다. 이게 nature의 그 어떤 의지예요. Mother Nature's will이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뼈, 인공뼈 만든다고 여기다 구멍 내주고 큰 구멍 내주고 작은 구멍 내줬으니까 여기 들어가서 세포가 들어가서 살 거예요. 아주 잘 살 거예요. 똑같이 만들어졌으니까. 이거는 우리 어리석은 인간들의 욕심이죠. 바로 misunderstanding이죠. 이런 게 biomimetics가 아니죠. 그러지 않겠습니까? 기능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기능적인 biomimetics를 할 수 있어야죠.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달팽이, 지나가는 달팽이, 달팽이 집에서 빼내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laughs> 그 달팽이 껍질에 가서 또 새로운 달팽이가, 민달팽이가 들어가서 살던가요? 이러지 말자고요. 이건 너무 엉터리잖아요. 어떤 기능적인 biomimetics, 어떤 functional imitation이 그게 바로 좀 더 빨리 어떤 Mother Nature's will을 이해하는 지름길이 될 것 같아요. 제 말 틀렸습니까? 자, 그럼 좀 더 나노의 세계로 내려가도록 하죠. 좀 더 미세한 세계. 이제 아까 cell body하고 cell process canaliculus까지는 다 이제 할 때 일단 리뷰를 했고요. 그렇다고 그러면 이제 이 canaliculus에 대해서 좀 더, canalicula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죠. 바로 이 부분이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예, osteoblast가 있고, 여기가 이제 lacuna고 canaliculi, 이 canaliculi 이 부분을 좀 더 확대해서 좀 그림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바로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cell process는 여기 푸른색 화면, 푸른색 이 부분을 이제 cell process로 나타냈고요. 자, 그렇다 그러면, 여기죠. 여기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canaliculi, canaliculus고, 여기서부터 요만큼이 여기 나와 있는 cell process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그러면 이 cell process와 이 canaliculae의 이 공간, 요 사이에 요만큼의 공간을 이제 pericellular space 뭐 이렇게 부르는데, 여기는 도대체 뭐가 차 있을까요? 여기에는 이제 pericellular matrix라고 해서 이 부분에 이제 proteoglycan으로 되어 있고, 이 또 이 공간에는 이 interstitial fluid가 이렇게 지나간다는 거죠. 이게 흐른다. Interstitial fluid가 이렇게 흐르더라. 근데 그렇다면 여기 이렇게 있는 거는 뭐냐?
그렇다면 여기 나타나는 이 부분은 뭔가 한번 살펴보면 이게 바로 이제 transverse tethering element라는 겁니다. 이 tethering이라는 건 뭐 이렇게 밧줄을 묶다, 뭐 이렇게 고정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그 tethering element가 있어가지고 fibrous tissue가 있어서 tissue라고 하기는 뭐하죠? 예, 이 tethering element가 있어서 이 cell process를 여기 canalicular의 벽에다 이렇게 고정시키는, 마치 매어 공중에 떠 있게 만들고 직접 이게 cell process가 여기 닿는 게 아니라 이러한 끈을 통해서, 이런 끈을 통해서 여기 매달려 있는 그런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 아래쪽도 마찬가지죠. 아래쪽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러한 그 pericellular space 약 78 나노메타가 되는데 이 공간으로는 이렇게 interstitial 이제 fluid가 이제 흐른다는 거죠. Interstitial fluid가 흐른다. 그래서 보면 벌써 이 tethering element의 diameter는 벌써 13 나노메타까지 가요. 요거의 diameter. 13, 아, 너무 작은 거죠. 조금 더 내려가면 옹스트롬인데요. 어허, 어허. 굉장히 작은 단위죠. 옹스트롬까지 내려가면 뭐, element 저런, 뭐, 그러니까, 그 핵하고 전자 벌써 이런 얘기 나와야 되는데, 10의 마이너스 10승이 돼버리니까. 자, 그렇다면 이런 interstitial fluid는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아, 이거 보면 대개 경우는 이제 이거 살아있는 세포니까 여기서 이 세포도 nutrient가 필요하죠. 뭐, oxygen도 필요하고, 또 여기서 나오는 waste material을 갖다가 밖으로 배설도 해야 될 겁니다. 이러한 역할을 당연히 기본적으로 해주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그렇게 지금까지 논해왔던 mechanosensation을 바로 이 interstitial fluid를 통해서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안에 뭐 fluid가 흐르는 걸 가지고서 어떻게 mechanosensation을 하게 되고 또 하나 그런 걸 갖다가 mechanotransduction을 하게 되는 거죠. Cell이 인지하게 되고 cell이 effector로서 효과를 나타내게 된다. 효과를 이제 어떤 효과겠어요? 결국은 만약에 load가 많이 오더라. Interstitial fluid가 뭐 많이 세게 흐르더라. 그러게 되면 뭐 여기 좀 더 우리 protein을 만들고 좀 더 강화를 해야 되겠다. 그 반대의 경우도 성립하는 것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을 확대해 보면 이렇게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그러면 이제부터는 좀 더 나노까지는 아니어도 이제 드디어 이제 콜라겐과 그 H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osteoblast가 있다. Osteoblast가 하는 일은 뭐죠? 일단 재밌는 게 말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우리말에 왕후장상이 씨가 다르리요. 누구든지 <laughs> 뭐 열심히 노력하거나 이렇게 되면 어디에 올라갈 수 있다. 뭐 이런 거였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그걸 논할 바는 아닌데 이 fibroblast하고 한번 써보죠. Fibroblast하고 Osteoblast를 너무 다르게 정말 왕후장상의 씨가 다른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관점은 굉장히 지양해야 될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fibroblast도 콜라겐을 만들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Osteoblast도 일단 콜라겐을 만듭니다. Osteoblast가 먼저 미네랄을 쌌던가요? 자, 그렇지만 그 osteoblast, fibroblast의 그 차이점하고 거기에 대한 거는 이 범위를 조금 넘어나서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거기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논해봤으면 합니다. 자, 그 fibroblast와 osteoblast. 그래서 이제 콜라겐을 만든다는 점에서는 같은 관점에서 볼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그 다음 얘기에 대해서는 여기 좀 범위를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저 왕후장상의 씨가 다르지는 않다. 그냥 DNA, 같은 DNA 같이 들어있다. DNA 모든 정보는 다 DNA에 있다. 이 정도로 일단 마무리하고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osteoblast는 이제 콜라겐을 만들죠. 여기 그림을 그리는 건 이렇게 이제 줄무늬가 있는 형태로 있는데 이거는 콜라겐 fiber가 아니라 콜라겐 fiber들이 뭉쳐져 있는 fibril 형태입니다. Fibril, FI, E, fibril, 콜라겐 fibril을 이렇게 적어놓은 상태이고, 이제 콜라겐 fibril 위에 가서 이제 이렇게 육각기둥 형태, 또 이렇게 납작한 모양의 이런 식으로 생긴다고 하는데, 뭐 그래서 요러한 형태를 갖다가 그림으로 표현해 보면, 이런 HA가 옆에 가서 이제 침착이 일어나게 된다. 침전이 일어나게 된다. 그래서 이 겉으로도 이렇게 담요 덮듯이 쭉 쌓인다고 하지만 이 콜라겐 fibril 내부에도 이렇게 침전이 일어난다고 그래요. 내부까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콜라겐이야 유연하지만 이게 뻑뻑한 콜라겐이 되겠죠. 결국 toughness가 증가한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콜라겐과 HA를 만든다. 특히 이 osteoblast는 콜라겐을 만들고 그 다음에 HA를 precipitation 되게 유도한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 콜라겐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그 나노 세계, 초미시의 세계로 내려온 거죠. 그래서 이제 콜라겐 같은 경우는 약 한 organic material 약이 한 20% 정도를 차지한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미네랄, 이 HA 같은 경우가 한 80% 정도 차지한다고 하네요. 이들이 지금 이게 스케일이 조금 맞지 않을 텐데, 어쨌든 이 방향성을 가지면서 콜라겐과 HA가 배열이 되어 있는 상태, 거기에 더불어서 cell이 있는 상태, 이거를 우리가 정의 내리기를 bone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꼭 cell을 고려해야 되고, bone에 대해서는 bone에 대한 정의는 우리는 꼭 cell을 제외하는 경향이 있는데, bone은 cell 더하기 어떻게 콜라겐 플러스 HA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꼭 하나 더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그렇지만 이게 꼭 이 protein이 콜라겐만 있는 게 아니에요. Osteoblast가 생산하는 콜라겐, protein은 꼭 콜라겐만 있는 게 아니라, 꼭 non-collagenous protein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어떤 문헌에 보면 NCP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런 거는 fibril 형태가 아니고, 그래서 non-fibrillar, non-collagenous protein 이런 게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이제 osteocalcin과 osteopontin이죠. 이게 차지하는 비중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이 역할은 상당히 독특한 역할을 합니다. Osteocalcin과 osteopontin. 특히나 intrafibrillar HA를 침전하는데, 이 안에 콜라겐 fibril 안에 HA 침전하는 데 있어서 아주 지대한 역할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NCP라는 것도 있다라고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떤 그 macro에서 micro, 그 다음에 이제 나노까지 어떤 hierarchy를 가지는 bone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좀 anatomy에 관한 얘기죠. 해부학적으로. 자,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걸 좀 기능적으로 좀 분석할 수 있어야 좋아. 이렇게 모양들이 갖춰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다고 그러면 이게 기능적으로는 어떻게 cooperation하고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가 하는 걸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형태도 중요하지만 그 기능에 대해서도, function에 대해서도 살펴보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